마술TV입니다. 제가 이번에는 레드 핫 마마라는 카드 마술을 가져왔습니다. 일단 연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 관객님, 카드 한 장만 아무거나 골라주시고요. 이 카드요? 네, 좋습니다. 그럼 관객께서는 이 카드 잘 기억하시고요. 이 카드 잘 기억하시고요. 기억하셨습니까? 네, 좋습니다. 제가 이 카드를 중간에다가 제가 넣도록 하겠습니다. 중간에 잘 넣어주고요. 근데 제가 한번 이렇게 제스처를 취하게 된다면 놀랍게도 카드 한 장이 이렇게 빨간 색깔이 됩니다. 여기 빨간 색깔이 있는데, 일단 카드 잘 정리하고요. 자, 이 카드가 관객 카드라면 신기하겠죠? 네, 맞습니다. 이 카드가 고르신 에이스 하트 카드이죠. 네. 근데 이제 이 카드는 여기다 두고 이제 다르게 제 카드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이렇게 쭉 가다가 요 카드로 할게요. 이 카드 K 다이아몬드네요. 좋습니다. K 다이아몬드도 마찬가지로 중간에 잘 놓고요. 제가 신호를 주게 되면 K 다이아몬드가 빨간색 카드가 됩니다. 네, 보이시죠? 안 보이시다고요? 저는 제 눈에는 보이는데요. 빨간색 카드가. 제 눈에는 보입니다. 제 눈에 보입니다. 안 보이시다고요? 아, 못 믿겠다고요? 네, 좋습니다. 이 카드가 놀랍게도 K 다이아몬드. 해법 보시죠. 네, 해법입니다. 이 마술 해법은 세팅이 필요한데요. 보시면은 이제 뒷면 색깔이 다른, 대부분 라이더백 레드 블루를 하는데, 앞면은 똑같은 문양과 똑같은 색깔 카드를 이렇게 두 장 준비하십니다. 그리고 세팅을 어떻게 하냐면은 일단은 원래 뒷면과 같은 카드의 색깔을 먼저 올리고요. 그 다음에 다른 색과 같은 색깔을 올리시면 됩니다. 그러면은 네, 카드 세팅이 지금 이렇게 되어 있어요. 그죠? K 다이아, K 다이아. 그죠? 그럼 관객이 이제 여기서 마술을 시작하는 건데, 처음에 카드를 이제 고르라고 할 때, 이 빨간색 카드는 보이면 안 됩니다. 아시죠? 이 K 다이아몬드 빨간색 카드는 안 보이게 이렇게 좀만 펼쳐서 이렇게 고르라고 해도 되고요. 이렇게 한 장을 고르겠죠. 네. 그럼 이 카드를 Q 하트네요. 그럼 Q 하트를 어떻게 되냐면은 Q 하트를 위에 올리고 컷을 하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? 우리가 세팅했던 K 다이아몬드랑 만나게 되겠죠. 그죠? 만나겠죠? 자, 그러면은 카드를 펼치게 되면은 이렇게 연출처럼 빨간색이 중간에 껴 있습니다. 자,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하시냐면 스프레드를 해요. 스프레드를 해서, 자, 지금 어떻게 됐냐면 이거는 지금 K 다이아몬드고요. 이것도 지금 오른쪽은 K 다이아몬드고요. 네. 왼쪽에 있는 카드는 관객 카드입니다. 즉, 네.
지금 어떻게 되냐면은 여기가 관계 카드니까, 자, 여기 이 같은 카드를 K 다이아몬드는 맨 뒤로 보내고요. 이거는 맨 위로 올릴 수 있게 카드를 정리합니다. 네. 다시 한번. 네. 근데 스프레드 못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렇게 빨간색이 됐다면서 이렇게 나머지 그냥 뒤로 옮기시면 됩니다. 그냥 빨간색을 맨 앞으로 다시 올리는 겁니다. 그러면은 지금 이 두 번째 관계 카드가 있습니다. 그럼 우리는 이걸 어떻게 보여주냐면은 더블 리프트를 사용해서 보여주는데요. 더블 리프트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 첫 번째는 리프를 세고 두 장이 딱 됐죠. 두 장이 딱 있을 때 새끼손가락으로 브레이크를 걸고 이렇게 보여주고요. 아니면은 이렇게 바벨을 해서요. 이렇게 바벨을 해서 더블 리프트를 한 번에 잡아서 보여주는 거예요. 저 같은 경우는 이게 더 쉽기 때문에 이걸 쓰는데 고수분들은 아주 그냥 이거를 자연스럽게 하시더라고요. 네. 어쨌든 이렇게 해서 아이고, 여기서 정확히 두 장을 잡았는데 이렇게 됐네요. 네. 이렇게 보여줬다고 보여줍니다. 그리고 다시 더블 리프트 사용해서 덮고요. 이걸 내리게 되잖아요. 네. 그러면은 K 다이아몬드는 여기 있고요. 네, 이거는 이제 관계 카드는 다시 한번 맨 위로 올라오게 되는데 이제 여기서 관계 카드는 필요가 없습니다. 우리는 이 카드를 반드시 뽑아야 합니다. 어떻게 뽑냐면요. 자, 스윙 컷을 한번 하시고 덮을 때 브레이크를 걸어줍니다. 그러면은 K 다이아몬드는 이거죠. 그죠? 이 상태에서 어떻게 하냐면은 이 브레이크를 건 채에서 브레이크 좀 커도 되고요. 브레이크를 건 채에서 이렇게 카드를 펼치시고요. 지금 이렇게 돼 있죠? 이 상태에서 넷째 손가락으로 이렇게 약간 들어줍니다. 그리고 이렇게 카드를 펼치고 맨 밑장 카드를 이렇게 가져가시면 됩니다. 다시 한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떻게 하냐면은 스윙 컷을 하시고 브레이크를 겁니다. 브레이크를 걸고요. 브레이크를 걸었죠. 좋습니다. 그럼 이 상태에서 이렇게 카드를 한 장 가져가면서 저도 카드 한 장 뽑겠습니다 하면서 브레이크 계속 유지하면서 카드를 넘기고요. 네, 이렇게 해서 맨 밑장을 뽑는 겁니다. 아, 죄송합니다. 재채기가 많이 나와서요. 네. K 다이아몬드 뽑고 이제 마지막에 연기만 하면 되죠. 네, 컷하고 빨간색은 여기 있으니까 연기를 하시면 되는 레드핫마마 카드 마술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